<clears throat> 와, 진짜 해외여행만 오면 이렇게 다이나믹해질 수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아, 이거 화가 나기도 하고 어떻게부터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 원래 비행기 티켓이 이거였어요. 여기 보면은 세 시 이십오 분에 게이트가 닫힌다고 이렇게 써져 있죠. 써져 있는데 제가 한국에서 런던에 도착을 해서 경유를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비행기가 약간 늦게 도착을 해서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허둥지둥 막 이렇게 왔는데 입국 심사를 여기서 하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국내선을 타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영국에 들어왔다고 인식을 해서 입국 심사를 여기서 먼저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열다섯 시 이십오 분, 세 시 이십오 분에 원래 게이트가 닫히는데 입국 심사를 받을 때가 세 시 십 분이었어요. 저는 한 까탈스러운 심사관한테 오랫동안 잡혀 있어야지 한 오 분, 육 분? 아무리 까탈스러운 입국 심사관을 만나도 정말 길어야 오 분? 십 분을 넘지 않겠다. 진짜 막장 입국 심사가 아닌 이상 저는 뭐 영어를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니고 경험이 없는 것도 아니니까 아무리 길어도 십 분 정도 안에 입국 심사 끝나니까 아, 그래도 한 오 분 정도 안에 뛰어가면은 게이트가 닫히기 전에 비행기를 탑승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상상을 못했는데 제가 비행기 티켓을 편도로 샀어요. 편도로 샀는데 어, 리턴 티켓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인터넷에 있다. 인터넷을 근데 지금 쓸 수가 없어서 지금 보여줄 수가 없는데 있긴 있다라고 하니까 어떻게든 증명을 해야 된대요. 자, 이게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했죠. 사실 난 여기에 잠깐 특별한 볼일이 있어서 언제 돌아갈지는 모르고 일단은 육 개월 정도 머물 수 있는 게 허락이 되니까 어, 한 두세 달 뒤에 나갈 거다. 그때 나가기 직전에 날짜가 정해지면 그때 돌아가는 비행기를 비행기표를 구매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입국 심사관이 당신은 지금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최근에 영국에서 뭔가 비자를 받은 것도 아니고 학교는 제가 작년에 졸업했으니까, 세 번째로 근데 거기다가 편도 티켓을 사서 영국에 온 게 말이나 되냐 하면서 시비를 걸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와, 진짜 그래서 영어 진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어로 투쟁적인 영어를 쓰면서 정말 이건 생존 영어였던 것 같습니다. 뭐 너의 소득이 얼마냐, 하는 일이 뭐냐, 최근에 센, 낸 세금이 얼, 뭐, 뭐 얼마냐, 통장에 얼마 있냐, 영국에 얼마 가져왔냐, 진짜 제가 봤을 때 백문백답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을 보니까 세 시 반이더라고요. 제 비행 시간은 세 시 이십오 분인데, 그러니까 게이트가 닫히는 시간이 세 시 이십오 분인데 입국 심사관한테 잡혀있는 시간이 세 시 반. 그러니까 이미 게이트 닫힌 시간이 오 분이 더 지난 거죠. 그래서 저는 체념을 했어요. 이미 아, 진짜 별 생각 다 들고 한국에 계신 어머니 보고 싶고 내가 여기 왜 이 고생을 하러 왔나 싶고 진짜 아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약간 반체념 상태로 그냥 everyday conversation 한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그냥 에이 뭐 how you doing 이러면서 막 별 얘기 다 했던 것 같네요. 막 영국에서 무슨 공부했고 우리 교수님 이름이 뭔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목표가 뭐고 나는 유튜브를 하고 있고 <laughs> 진짜 입국 심사관이랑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이 좀 꼬장을 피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비행 시간이 언젠지 분명히 알았을 텐데 그렇게 놔주지 않고 왕복 항공권이 없다는 이유로, 그리고 내가 어, 제가 영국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그렇게 오랫동안 붙잡아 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의 스트레스 해소, 오늘의 스트레스 해소 안주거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면서 스탬프를 찍어주셨는데 스탬프가 원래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맨체스터, 히스로 이런 식으로 스탬프가 나와야 되는데 스탬프 위에 뭐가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제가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와 하는 말이 이거는 경고 스탬프다. 너는 이제 더 이상 영국에 자유롭게 입국할 수 없다. 이 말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You will not be allowed to come into the 유케이 이러더라고요. 하, 입국 금지 정도 선고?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가지고, 물론 제가 미래 영국에 안 오면 그만이긴 하지만 왕복 항공권이 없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이렇게 잡혀 있었고, 저는 심지어 비행기도 놓쳤어요.
놓쳤어요.
비행기를 이미 놓친 상태고 더 이상 향후에 영국에 재입국할 수 없는 입국 금지 스탬프까지 받았다는 그 생각이 너무 충격을 먹어서 진짜 눈물이 거의 나올 뻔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영국은 제 고향 같은 나라인데 이런 걸 받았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도 없고 제가 이런 스탬프를 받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 와, 이제 이렇게 생겼거든요. 나중에 제가 재입국을 할 때 이거를 보고 이제 다른 입국 심사관이 제 입국을 만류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스탬프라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팁은, 그래도 팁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경험과 불운에서 배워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잖아요. 그게 제 본분인데, 왕복 항공권 되도록이면은 꼭 실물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편도로 입국하실 생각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편도로 오실 수도 있겠죠. 있겠는데 자기가 어딘가 소속되어 있지 않고 저처럼 비자도 없고 그리고 언제 돌아갈지도 확실하지 않은 그런 상황을 말하지 마시고, 오시더라도, 편도로 오시더라도 자기의 신분을 명확히 해주시고 왕복 항공권 꼭 이렇게 어떤 식으로라도 꼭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주시고, 항상 여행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배우고, 지금 사실 멘탈이 완전 무너져서 영상 찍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뭐 저 말고 또 다른 불행을 겪는 분이 생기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전하면서 재미있고 유익하고 감성 넘치는 해외여행보다 안전이 최우선이지 않습니까? 안전과 정신적 건강, 그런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 숙지해서 별탈 없는 해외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의 영국 이야기 이렇게 시작은 하지만 저도 조심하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역대급, 진짜 거의 준 사이코패스의 비행기도 놓쳤고요. 백문백답 수준이었어요. 이 정도면 거의 입국 심사가 아니라 취조 수준으로 잡혀서 얘기를 했는데 기가 막혀가지고 진짜 <laughs> 이거 거의, 거의 준 사이코패스급 입국 심사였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